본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인천테크노파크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전문기업을 별도로 선정하여 수요기업들과 매칭시켜 수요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또는 활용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분석하여 컨설팅을 수행하는 사업입니다. 2020년도에도 해당 사업을 수행하였으며 기업들의 성과로 매출액 향상, 신제품 개발 등의 성과를 거두었으며 금년도에는 작년보다 더 나은 성과 창출을 위해 사업을 수행하고자 합니다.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프로세스는 전문기업, 수요기업 모집 선정 후 매칭데이를 진행합니다. 매칭데이를 통해 수요기업에게 컨설팅 가능한 전문기업을 매칭시켜 최종 확정한 후 컨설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사업 수행 기간 동안에 세미나, 교육 등이 개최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전문기업은 빅데이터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컨설팅이 가능한 지역 내외 기업을 컨소시엄으로 모집하고자 하고 있으니 관련 있는 전문기업에서는 참여 부탁드립니다. 수요기업 모집과 관련하여 모집 공고 후 최종으로 매칭데이를 통해 기업을 선정하여 매칭을 확정합니다. 인천테크노파크 홈페이지에 지원사업에 공고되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요기업 모집의 경우 6월 25일까지 접수 마감이오니 해당 사업에 관심 있으신 기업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선정된 수요기업은 다음 그림에서 확인하시듯이 체계적인 컨설팅을 받게 됩니다. 먼저 기업의 비즈니스 이슈를 확정하고 데이터를 분석한 후 비즈니스 적용 방안을 수립하고 성과 창출을 이루어내도록 진행됩니다. 해당 사업에 다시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관련 문의사항은 인천테크노파크 AI혁신센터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